안녕하세요. 이슈모터스 임상민 팀장입니다. 볼보 80 동영상 진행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외관에서는 라이트 습기 있고요. 타이어는 거의 신품 수준입니다. 4짝 다. 그리고 외관은 광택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지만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흠집이 있고요. 범퍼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은 특별히 저희가 누유를 숨기거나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엔진 떨림이나 소음은 정숙한 편이고요. 주행 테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내비게이션 없는 모델이고요. 썬루프 작동 상태는 네, 잘 되고요. 라디오 켜보겠습니다.
무공훈장 주인공 찾기 홍보대사 이지혜입니다. 올해로 6.25 전쟁이 발발한 지 70년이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의 대한민국은 70년
에어컨 바람도 아주 잘 나오고요. 사이드 미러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송풍구가 고정이 잘 안됩니다. 그리고 조수석 대시보드가 약간 벌어짐이 있네요. 그리고 가죽 시트가 가죽은 좋은데 약간의 해짐이 있어요. 레자왁스 같은 걸로 관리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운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달려보면서 하체 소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체 소음은 아주 정숙하고요. 약간 고속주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진성 한번 보겠습니다. 네, 쏠림이나 제동력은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요. 조금 더 달려보겠습니다. 네, 주행 잘 마쳤고요. 후진할 때 후방 감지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와 와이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볼보 S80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